안녕하세요. 메이커 솔리드입니다. 퓨전 360 learning 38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Distribute Component, 현재 작업 중인 디자인 안에 다른 디자인을 새 component로 insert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reuse와는 반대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퓨전 360 여기 learning 유튜브 learning 강좌에서 만들었던 디자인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파일들을 다 보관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똑같이 따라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다른 파일로 해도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먼저 여기 파라미터 시간에 만들었던 여기 테이블을 오픈을 하고요. 네, 파일이 열렸습니다. 지금은 assembly가 아니죠. 네, 하나의 component로 구성된 그런 파일이고요. 다음에 이 디자인 안에 이제 다른 디자인을 제가 insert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여기 어디 있나, revolve 여기에, 여기 스탠드를 강좌에서 만든 적이 있거든요. 여기 스탠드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찾은 다음, 파일의 위치를 찾은 다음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요. 오픈이 아니죠. 오픈은 그냥 여는 거고요. 바로 밑에 있는 Insert into Current Design, 자, 요거를 클릭해 주시면 네, 이렇게 이 디자인, 하나의 디자인 안에 자, 새로운 component로 이렇게 insert가 되고요. 자, 기존의 디자인은 위쪽에 보시면 assembly로 이제 바뀌죠. 그렇게 돼서 위치를 뭐 이렇게 적당히 좀 잡아 주시고 네, OK를 눌러주면 됩니다. 네, 배치 상황은 이렇게 보시면 지난번에 디자인을 할 때 테이블은 XY 평면에서 이렇게 밑으로 디자인을 했고 스탠드는 XY 평면에서 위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뭐 따로 더 건드릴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여기서 브라우저를 살펴보면요. 여기 이제 램프가, 스탠드가 이렇게 하나의 새 component로 들어와 있고요. 확장을 해서 보면 클릭이 잘 안 되네요. 네. 여기 이제 body와 스케치가 다 들어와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전구 색깔이 좀 흐릿하죠. 흐릿하고 이렇게 확장을 해서 보면 우클릭을 했을 때 뭐 edit 메뉴 같은 것도 뜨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활성화 버튼, 이제 component의 활성화 버튼도 지금 안 뜨고요.
Timeline으로 내려가서 보면 여기 다른 내용이 없고 component를 insert 했다는 요 피처 하나만 달랑 뜨고 있죠. 파라미터를 열어보면 네, 여기 테이블에 대한 파라미터만 쭉 나오고 있고요. 스탠드에 대한 파라미터는 여기 없습니다, 지금. 자, 그 이유가 지금 이렇게 insert한 이 component는 read only, 즉 읽기만 가능한 상태여서, 현재는 읽기만 가능한 상태여서 그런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브라우저에 이렇게 쇠사슬, 그러니까 링크 모양이 걸려 있죠. 그래서 그 원본은 여기에 따로 있고 지금 여기 불러드린 건 읽기만 가능한 사본을 가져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나를 더 insert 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패널에서 역시 지난번 처음에 만들었던 머그를 insert into current design 이렇게 불러오고요. 네, 이게 머그가 새 component로 들어왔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XY 평면에서 위로 디자인했기 때문에 뭐 배치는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위치만 적당히 이렇게 좀 잡아 주시고요. 네. 그리고 OK를 좀 눌러주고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링크가 걸려 있고, 그러니까 수정은 현재는 가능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두 개를 불러놓고 봤는데 보면 스탠드가 크기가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탠드 크기를 전체적으로 좀 키워주고 싶은데, 그래서 그러면 modify에서 이렇게 스케일이죠. 여기를 누르고요. 자, 스탠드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조차 되지를 않습니다. 머그도 마찬가지고요. 테이블은 당연히 가능하죠. 지금 이 자체의 디자인에 있는 파일이니까요. 그래서 자, 얘를 이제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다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려면 원본을 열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브라우저에서 이 데이터 패널에서 다시 원본을 열어도 되고 아까처럼 찾아가서요. 아니면 여기 브라우저에서 클릭한 다음에 여기 오픈 있죠. 얘를 눌러줘도 됩니다. 오픈 이렇게 눌러보면요. 네, 이렇게 스탠드 파일이 열렸죠.
네, Modify Scale로 들어가서요. 전체를 다 선택을 하고요. 네, 유니폼으로 스케일을 한 1.2배 정도 이렇게 해볼까요? 네, OK를 하고요. 자, 여기서 저장을 해 주셔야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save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작업하던 디자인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네, 이렇게 경고 표시가 뜨죠. 네, 보시면 뭐 내용을 읽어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링크로 연결된 원본 디자인이 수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걸 이 디자인에서도 적용을 하려면 이걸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요. 잠시 기다리면 네, 이렇게 크기가 커졌는데 아까 제가 실수를 했네요. 스케일 할 때 포인트를 제대로 잡아줬어야 되는데 잡아주지를 못해서 밑으로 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다시 움직여주면 되겠죠. 선택을 한 다음에 단축 M 눌러서 component Move로 가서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오케이. 그리고 캡처 포지션을 해주고요. 네, 이렇게 이제 링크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원본을 수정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네, 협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원본과 링크로 연결해 두고 작업하는 게 편하겠죠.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여러 명이 각자의 디자인을 하고요. 팀장이 그걸 이제 하나의 어셈블리 파일로 모아서 이렇게 검토를 하고 회의를 해서 뭐 또 각자 수정할 거 수정하고, 그래서 그때그때 업데이트만 해주면 뭐 간단하게 이제 어셈블리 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제 링크가 필요가 없다면 여기 클릭한 다음에 쭉 내려가 보면 여기 브레이크 링크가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면 이제 원본과는 연관이 없는 그러니까 독립적이고 수정이 가능한 component로 이제 완전히 바뀌어서 이 디자인 자체에서 수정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머그의 링크를 끊어 볼까요? 여기 머그를 클릭한 다음에 쭉 내려와서 브레이크 링크를 눌러주면 네, 이제 링크 표시가 사라졌죠. 브라우저를 확장해 보면 네, 전구도 이제 밝게 빛나고 있고요. 자, 밑에 얘를 확장해 보면 이 부분이 이제 머그의 네, 이 타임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component를 네, 이렇게 활성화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파라미터로 들어가 보면 네, 여기는 테이블이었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면 네, 머그에 대한 여기 파라미터가 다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아마 이 머그, 이 컵의 직경일 거고요. 얘를 한번 키워 볼까요? 한 200 이렇게 키워 보면, 네, 지금은 이렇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이제 수정이 가능하죠. 브레이크를 이렇게 링크를 끊었기 때문에 바로 수정이 가능한 거고요. 네, 컨트롤 Z에서 이렇게 돌아가고요. 네, 여기 역시 지난번에 만들었던 의자가 있는데 얘도 한번 insert 해볼까요? Insert into current design 눌러주고요. 네, 의자가 들어왔죠. 네, 얘는 지금 위치가 안 맞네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주고 이렇게 조금 잡아줄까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고요. 네, 여기 링크가 걸려 있고요. 얘도 역시 수정하려면 원본을 수정하거나 아니면 링크를 끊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얘를 렌더를 해볼 수도 있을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캔버스 렌더. 네, 렌더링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중간에 좀 끊었습니다. 나중에 뭐 배치도 좀 제대로 하고 조명도 조절해서 클라우드 렌더를 한번 걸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개의 개별 디자인을 하나의 어셈블리 파일로 모아서 작업하는 걸 보여드렸고요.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여기 파일을 하나 열고요. 네, 이런 부품을 디자인 중인데요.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꽉 조여주는 역할을 하는 볼트를 만들어서 하나 체결을 하고 싶은데요. 그러면 굳이 새로 만들 필요 없이 지난 시간에 reuse 해뒀던 이 bolt and washer 얘를 불러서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우클릭 insert 하고요. 네, 들어왔죠. OK를 눌러주고요. 얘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원본은 그대로 두고 계속 수정해서 바꿔서 쓰면 될 테니까요. 브레이크 링크 해버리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자유롭게 수정이 가능하죠. 네, construction plane은 숨겨버리고요. 자, 그리고 얘를 움직여서 여기 구멍에 딱 맞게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될 텐데요. 그냥 무브를 해서는 이제 안 되고요. 예, 이럴 때 여기 assemble에 조인트 명령을 써서 이제 하면 되거든요. 근데 얘는 다음 시간부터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그냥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일단 rigid로 묶고요. 다음에 단축키 J가 조인트입니다. J 눌러서 잘못 눌렀네요. 얘랑 얘를 이렇게 눌러주고요. OK를 해주면 네, 정확하게 딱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얘는 조금 숨길게요. 네, 지금 보면 길이가 좀 짧죠. 그리고 헤드 크기도 조금 더 컸으면 좋겠고요. 이럴 때 이제 이 불러온 파일이 파라미터 작업이 잘 되어 있으면 간단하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Change parameter를 열고요. 여기 볼트와 와셔가 있죠. 열어보면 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좀 빼고 볼까요? 자, 볼트의 길이가 <clears throat> 지금 마이너스 16인데요. 얘를 마이너스 한 22 정도 키워볼까요? 네, 그러면 적당하게 길어졌고요. 크기도, 헤드 크기도 조금 키워볼게요. 헤드 직경이 한 12 정도. 네, 커졌죠. 그 다음에 와셔도 같이 커져야 되겠네요. 와셔는 위에, 네, 와시 직경이 14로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네, 파라미터를 이제 수정하는 것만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밑에 이제 와셔는 여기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될 거고요. 자, 너트가 없는데 새로 디자인을 해야 되겠죠. 지금 현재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너트도 이제 뭐 다른 디자인에 나중에 쓰일 때가 많을 테니까요. 작업을 하실 때 이제 파라미터 작업을 잘 잡아서 디자인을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insert를 해서 파일을 이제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서로 다른 프로젝트에 있는 디자인은 insert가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다른 프로젝트에 있는 어떤 디자인을 불러오고 싶으면 그때는 먼저 동일한 프로젝트로 이동을 해주거나 카피한 후에 insert를 하면 되는데요. 그때 이제 다른 프로젝트에서 이미 이제 링크가 걸려 있는 상태의 파일은 이동이나 카피가 안 되니까 먼저 링크를 꼭 끊어 주셔야 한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네, 두 타임에 걸쳐서 component의 reuse와 distribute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떤 예술적인 뭐 창작 활동이나 뭐 그런 경우에는 별로 쓰일 일이 없겠지만 제품 디자인 영역에서는 유용한 기능이니까요. 원리를 잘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어셈블리 모델링을 하면서 좀 더 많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커 솔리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